자, 십이 번 문장. 야, 이제 우리 자동이다. 삐소리 나면 착 쳐다보는구나, 나를. <laughs> 자, 뭐가 보였어? 나하고 똑같이 보이면 여러분이 성공한 거야. 더 비교급, 더 비교급 보이죠? 그러면 더 비교급, 더 비교급은 뭐다? 도치라는 거야. 알겠어요? 일 번에 그게 보였었고요. 두 번째 문장에서 아까 at least 봤죠? At least, at most 이게 시험 문장이었어요. 됐어요? At least, at most 어디서 배웠어요? 대명사 편에서 배웠죠? Most하고 almost 편에서 배웠지? Most하고 almost 편에서 내가 적어서 문법 시간에 설명했어요. 대명사, 부정대명사 편에서. 근데 이게 비교급 편에서도 또 하나 배우거든요. 알겠지? 지금 비교급 편에서 배우기 때문에 내가 이걸 써놓은 거야. 자, 그 다음에 또 뭐가 보이니? 이 번 문장에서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보여요? 이게 보였어야 돼요. 구문도해 할 때. 그러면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뒷문장이 완벽하다, 불완전하다? 완벽해야 되겠지. 이걸 검산해 보는 거야. 그리고 compared에다 동그라미. Compared 또 피피죠? 뒤에 목적어 있다, 없다? 없다. 자, 그 다음. 음, 삼 번에 보니까 not but이 보이죠? Not A but B. A가 아니라 B다지. 근데 주의해야 될 것은 우리가 특수구문에 들어가면 not but이 있는데 이 컴마가 없으면 A가 아니라 B가 아니다요. A가 아니라 B가 아니다야. 뜻이 달라. 알겠죠? 다음에 설명할 거예요, 내가. 일단은 not이 나오고 A but B예요. 알겠죠? A가 아니라 뭐다? B다. 그럼 A 자리에 품사하고 B 자리에 품사가 같아야 되겠죠? 어, 이걸 봐야 되고요. C번에 사 번에 보니까 뭐가 있어요? 동사가 어디 있니? will go죠. 동사에다 동그라미. 주어는 뭐야? What절이죠? 뒷문장이 완벽해야 된다, 불완전해야 된다? 불완전해야 되겠지. 이 정도까지만 보고, 자, 여러분이 풀어가시는데 내가 설명 더 해줄 거야. 비교급의 관용적인 표현이 있어서요. 칠판 보세요. Not more than이 우리가 붙어 있는 경우가 있고 떨어져 있는 경우가 있었죠. 우리가 지금 no more than까지 배웠어요. No more than. 자, 고래가 물고기가 아니다. A whale is no more than a fish than a horse is. 고래는 물고기가 아닌 것처럼 말도 물고기가 아니다. 그죠? 어, 그래서 이것은 이거예요. No more than. 이 문장이에요. 이해돼요? 가장 많이 나오는 시험인데 no more than이, 자, more than이 붙어 있어요. Not more than이. 그다음에 자, 그러면 무슨 뜻이라고? At most야. Not less than이 더 붙어 있으면 at least야. 자, 그래서 비교급 편에서도 한 번 더 배우는 거야. At most는 무슨 뜻이다? 기껏해야. At least는 적어도. 그럼 자, 지금 하나 암기하시라고 내가 외운 거야. 아, at most의 뜻은 not more than이고 at least는 not less than이구나. 여기까지만 여러분이 지금 암기해 두시면 문장을 풀 때 하기 때문에 더 좋다 이거야. 됐어요? 음, not more than이 at most, not less than이 at least. 이해되셨지? 음.
그 다음에 자, the 비교급, the 비교급은 왜 나오냐면 the 비교급, the 비교급은 도치의 문장이야. 설명해 줄 거예요. 도치의 문장인데 우리가 기본적으로 비교급에는 the를 쓴다, 안 쓴다? 안 쓴다겠죠. 근데 비교급에 the를 쓰는 게 여기 the 비교급, the 비교급 문장하고 비둘기라겠어. 그죠? 비둘기. 비교의 대상이 없이 막연하게 쓸 때, 둘 중 비교, 비교급의 이유를 나타낼 때. 자, 보세요. 이 가족이 속해 있습니다. 어떻게? 최상층의 기축에. 그죠? 최, 이, 이 가족은, 그의 가족은 어떻게? 최상위층이다. 그러면 최상위가 비교의 대상이 있어요, 없어요? 없지? 영화가 중간에 끝났어. 중간이 어딘지 모르죠? 비교의 대상이 없을 때는 the를 쓰는 거야. 비교급인데 최상급에 원래 the를 써야 되죠? 자, 이것은 어떻게? 이 두 개의 가방 중에서 더 무겁다. 두 개니까 둘 중 비교할 때는 이렇게 된다 이거지. 됐어요? 정해져 있으니까. I like him the more for the. 자, 나는 그를 더 좋아해. 왜? 실수하는 인간이기 때문에. 아, 인간이 좀 그래야지 좀 매력적이잖아. 너무 완벽한 사람이 싫어. 그치? 자, I like him the more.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봅시다. 따라합니다. 비교의 대상. 비교의 대상이 없다는 거죠. 알겠죠? 음, 그 다음에 둘 중 비교. 그 다음에 이유를 나타낼 때는 the를 쓴다. 비교급인데도. 이해됐지? 니네 선생님 고생해. 전치사의 목적격. 자, 페리스 힐튼의 집이라고 내가 관계대명사에서 설명했죠? 음, 페리스 힐튼의 집이야. 이렇게. 자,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의 문장에서 in은 어디서 왔다? 뒤에서 왔죠? in이 뒤에 있으면 뻘쭘하니까 앞으로 툭 튀어나갔지. 그래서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가 됐어. 그럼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라는 것은 자, 원래 뒤에 있던 in의 목적어가 없었는데 그럼 불완전한 문장이었는데 되죠? in이 앞으로 튀어나왔으니까 뒷문장이 어쩌다? 완벽하게 보인다겠죠? 이해돼? 음. 자, 이렇게. 관계대명사 편에서 또 한 번 할 거야. 그 다음에 what입니다. what. What이라는 문장은 선행사를 포함하고 있다겠죠. 자, 설명할게요. Show me the things it is in your pocket. 자, 뭔가를 보여주세요. 그것이 당신 포켓 속에 있습니다. A라는 문장하고 B라는 문장이 있어. 자, A라는 문장의 선행사가 사물이고, 자, 주격이니까 that으로 연결했죠. 자, which로 연결할 수도 있겠죠. The thing which나 the thing that. 이렇게 선행사가 the thing을 포함하고 있을 때는 뭐로 만들 수 있다? What으로 만들어 버릴 수 있다 이거지. 됐어요? What으로 포함했기 때문에 the thing이란 걸 포함하기 때문에 선행사가 있다, 없다? 없다. 알겠죠? 그리고 지금까지 관계대명사는 다 형용사 역할이었는데 what은 무슨 역할이다? 명사 역할이다. 알겠죠? 단 명사 역할이지만 뒷문장에서는 항상 뭐가? 주어나 목적어나 소유가 빠져있는 격이 있어야 된다는 거야. 됐죠? 거기다 적어놔야 돼요. 관계대명사는 자, 격이 있다. 그리고 명사다.
됐지? 우리 안 적어도 돼. 방송 보는 사람들을 위해서 내가 적어놓은 거야. 왜냐하면 공부를 처음부터 내가 강의했던 순서대로 보아한 사람은 이 말이 다 무슨 말인지 알아. 알겠지? 근데 이제 급한 사람들이 이 동영상을 본 사람이 있을 거란 말이야. 야, 한 달 남았으니까 막판 정리 한번 해볼까? 그지? 그래서 내가 지금 만들어 놓는 거예요. 한번 다시 설명을 해주는 거야. 알겠지? 음. 여러분은 다시 들으면 어떻게 편한 거고, 아, 이렇게 설명했으니까 다시 한번 기억을 새롭게 해주는 거고, 새로운 사람들한테는 뭔가를 다시 빠른 시간 내에 정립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자, 근데 이런 건 인생의 좀 사기야. 그렇지? 그렇게 해서 합격을 하려고 하지 말라고. <laughs> 알겠죠? 자, 첫 번째 문장 갑시다. 나이가 들어가면서 그것이 어떻게 더 어려워졌다 이거죠. 그것이 뭐냐? 외국어를 배우는 거야. 자, 이 문장 봐요. 맞는 문장인데, 자, 더 비교급, 더 비교급이 나왔어. 자, 이게 주어죠, you가. Grow가 동사죠. Grow는 몇 형식? 이 형식. 그래서 뒤에 보어가 필요한 거야. 여기다 어떻게 더 나이가 먹어간다 이거지. 됐죠? 그 다음에 주어는 그것은 된다죠. 보어가 여기 있는 거야. difficult. 여기다 부사 쓰면 돼요, 안 돼요? 안 된다는 거지. 물론 여기 동사가 완전 자동사면 부사가 필요하겠지. 이형식 동사면 형용사가 필요하겠죠. 타동사면 뭐가 필요하겠어요? 명사가 필요하겠죠. 이해돼요? 음. 그럼 이건 가짜 주어야. 그것이 됩니다. 더 어렵게 됩니다. 그것이 뭐다? To learn a foreign language. 이게 진짜 주어죠. 그 다음에 learning and knowledge. 자, 학식이라는 것. 자, 우리가 가지고 있는 학식이라는 것은 at least. 자, at the least나 at most. 자, the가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죠? 어, 이런 것은 뭐다? At least는 최소한이고 at most는 기껏해야 되지. 자, 기껏해야, 여기서는 기껏해야 이 말인데 여기서는 최소한이 나와버렸죠. 문장이 맞아요, 틀려요? 틀려요. 알겠어요? 음, 바꿨어야 되겠죠? 기껏해야 뭐다? 아주 최소한이다 이거지. 뭐하고? 우리가 무지한 것과 비교했을 때 이 말이겠지? 자, 문장의 전체 문장 보니까 이게 주어고요. that이 지금 무슨 격? 목적격이죠. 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지식이라는 것은 자, 뭐다? 최소한이다. 그죠? 기껏이다. 그리고 그 기껏이고 어떻게 적다라는 보어겠죠? 음, 자, 뒤에 문장은 뭐겠어? When that is. 그것이 비교되었을 때 이 말이겠죠? 음, 비교되었을 때. Being이 생략된 문장이야. 자, 뭐과? 여기서 보세요. 이 that은 learning and knowledge야. 이 지식과 비교했을 때 이 말이야. 됐어? 근데 여기 of, of which죠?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알겠어요? 자, 뒤 문장 보니까 우리가 무관하다 이거지. 원래 of가 여기 있으면 뒤에 뭐가 와야 돼요? 대시 일이 와야 되겠지. 됐지? 그러니까 원래 우리는 무관하다. 뭐에 대해서? 이 지식과 배움에 대해서는 무관하다. 이 말이겠지. 됐어? 그래서 해석이 어떻게 된 거야? 자, 학식이랑 기껏해야 우리가 모르고 있는 것과 비교해 볼 때 지극히 작은 것이다가 되는 거죠. 음. 자, 맞는 문장이고요. 어, 어, 문장 고쳐야 되고요. 삶에 있어서 비극이라는 것은, 자, 음, 비밀이라는 것은, 자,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것을 좋게 하기 위해서 시도하는 거다. 이 말이겠죠. 음. 자, 봅시다. 이게 주어고요. is가 동사죠. 자, to do가 보어야. 됐니? 음. 자, 삶의 비극, 삶에 있어서 비밀을 하는 것이다 이거지. 근데 하다, 뭘 하다? 목적어가 이겠지. 자, 그래서 문장에서 우리가 주어로 on이 나오면 뭐라겠어요? 그래, 뭐 많은 사람들에서 사람들이 좋아하다. 목적 없죠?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 이게 명사야. 을 하는 것이 아니라 try. 자, 그러면 여기는 뭐에 붙어 있는 거야? 이렇게 붙어 있죠? To try, 시도하는 것이다 이거죠. Try 다음에 to 부정사 나왔으니까 뭐뭐 하기 위해서 시도하는 거지? 음. Like는 품사가 전치사야. 전치사니까 뒤에 뭐 나와야 돼요? 명사 나와야 되겠지. 자, 사람들이 has to do, do의 목적 없죠? 사람들이 어떻게 해야 할 것 같은 것을 하기 위해서 시도하는 것이다 이거지. 그 다음 문장. 여기까지가 주어야. 그럼 what이 뒷문장이 완벽해야 된다, 불완전해야 된다? 불완전해야 된다죠. 당신이 소유하고 있다. In the world, in this world. 이 세계에서 소유하고 있는 것. 목적 없죠? 그러니까 주어로 맞아. 여기 that을 쓰면 안 되겠지? 그것은 자, someone else, 누군가에게 갈 것이다. 언제? 당신이 죽었을 때. 그렇지만 your personality, 이게 다시 주어죠? 당신의 personality는 yours다. 여기 yours가 뭡니까? Your personality죠. 알겠어요? 음, 당신의 personality는 영원히 당신의 인격일 것이다. 이 말이겠지. 여기 you로 쓰면 돼요, 안 돼요? 이게 틀리는 거야. 여기 주의하세요. 알겠죠? 소유 대명사야. 이해됩니까? 음.